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오복이라고 합니다. 제 채널에 오백 편이 넘는 랜덤다이스 시리즈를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시간 역행 주사위를 이용한 영상은 많이 업로드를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주사위 난이도가 상당히 높거든요. 그래서 적응하는데 시간이 많이 필요했어요. 이 시간 역행 주사위 난이도는 예를 들어서 easy, normal, hard 있잖아요. 그냥 하드야. 아이스크림이란 소리지. 상당히 좋은 능력을 갖고 있는데에도 적응하는데 한참 시간이 걸렸어요. 어, 물론 이 시간 역행만 계속 사용하면 숙달이 빨리 되었을 텐데 이 주사위가 출시되고 나서 계속 테달만 했거든요. 근데 이제 깨달은 거예요. 파워덱으로서 테달의 시대는 갔다. 이제는 진성 파워덱의 정의를 다시 정립할 필요가 있습니다. 테달은 이제 십오 라운드 이상부터는 보스를 버틸 수 없는 중반 덱으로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레온, 나이트 같은 스킬을 전혀 버틸 수 없게 되었죠. 나이트는 무조건적으로 필드를 바꿔버리고 혹시라도 테달 필드 중에 건포도나 뭐 조커가 막 잔뜩 있다 그러는 경우에는 그 다음 라운드를 버티기 어렵습니다. 레온 두 방씩 갈기죠? 달 눈금 떨어집니다. 그러면은 버틸 수 없어요. 이런 식으로 이젠 태극이 가는 라운드, 뭐 테달이 가는 라운드 그렇게 별반 차이가 없어졌습니다. 그게 가장 최근에 십오 라운드부터 이제 광폭화가 진행이 되는 패치 이후의 어, 현재 상황이고요. 그만큼 지금 돌리는 이 덱은 절세 무적 파워 덱이기 때문에 시간 역행을 갖고 계신 분들은 꼭 이 덱을 연습하시길 바랍니다. 아, 물론 계정의 파워가 충분히 뒷받쳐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말이죠. 방금 제가 했던 말들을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무적이라는 단어를 썼는데요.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이 말이 모순이 좀 있어요. 파워덱으로서는 절대 최강인데 이걸 분명히 잡을 수 있는 덱이 있거든요. 한 가지 한 가지 좀 살펴볼까요? 프리즘 필드를 사용한 신혼덱. 이 신혼덱은 제 채널에서 여러 차례 소개를 한 바가 있습니다. 검색을 해보세요. 신혼덱 치면 나옵니다. 그리고 현상금 암살, 굉장히 취약합니다. 그리고 테달 특성 모래. 뭐 지금처럼 슬라임이 나올 때에 모래를 계속 뿌리거든요. 일단 고눈꿈 달을 확보하고 태양 딱 알박기 한 다음에 나머지 필드를 싹 다 모래로 미리 준비해 놓고 어, 죽을 때까지 계속 모래를 뿌리는 식으로, 그래서 이 핵으로 몹을 처리하지 못하게 만드는 그렇게 승리를 하는 방식으로 테달 모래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흐름은 흐름인데 거의 대부분의 흐름 덱에게 매우 강하지만 한 가지 취약한 거, 침묵을 들고 있는 덱. 이 침묵을 들고 있는 흐름 덱을 상대하기가 굉장히 껄끄럽습니다. 승률은 거의 한 절반 이하로 떨어지는 것 같은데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방금 설명한 덱들을 이 덱으로 만나게 되면 뭐 무슨 케겔 운동하는 것도 아니고 아래쪽 긴장 바짝 당기고 플레이를 해야 겨우겨우 이십 퍼센트 정도 승률을 볼 수 있을까 말까 할 정도가 될 겁니다. 근데 왜 무적이라고 했냐 하면 그 외에 거의 대부분의 덱들을 힘찍누 할 수 있어요. 요즘 현암이 정말 많은데 그거 잡으려고 스위치 넣은 충전 덱을 돌리거든요. 이 충전 덱이 한 중반 고층까지 가는 웬만한 덱들을 거의 다 대부분 힘으로 누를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현상금 암살까지 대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고 계시고, 또 이 충전 덱을 잡으려고 해킹을 넣은 덱들이 돌아다니고 뭐 이런 식으로 무한의 먹이사슬이 존재를 하게 되는데, 지금 이 핵방시는 그 무한의 먹이사슬의 황소개구리예요. 거의 대부분의 덱들을 다 잡아먹어요. 태극 돌리시는 분이 이 덱을 상대로 만나면 그냥 항복을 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어, 또 이 덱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어제 올렸었던 히노카미 카구라! 아, 이거는 귀칼이고 뭐였더라? 아, 화둔! 그래, 화둔! 어제 올렸던 나루토의 특정 캐릭터를 모방한 덱을 제가 열심히 소개를 했었죠. 그거는 핵방소 덱이었는데 그 덱을 소개할 때 렌다 세계관 최강의 덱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맞아요. 어제 올렸던 덱은 초고스펙 유저들이 돌리는 파워덱 끝판왕이었습니다. 그 핵방소 덱이 나루토라면 지금 돌리는 핵방시 덱은 사스케예요. 둘이 라이벌이죠. 만약에 둘이 어, 대전을 붙으면 누가 이길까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승률은 음, 절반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표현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보스 운이나 각 필드의 상황에 따라서 어, 그 승패를 결정짓는 요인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막 magician이 미친듯이 피를 채우면서 필드를 다 부술 때도 있고, 어떤 사람은 필드 유지가 잘 되어서 운이 좋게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는 뭐 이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절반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 나루토와 사스케 같은 라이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 하지만 이 두 덱의 설정이 약간 다른데요. 바로 축복필드 설정이에요. 어, 어제 올렸었던 그 덱은 축복필드를 십삼 퍼센트를 사용을 합니다. 근데 지금 돌리는 이 핵방시 덱은 축복필드를 십사 퍼센트 이상으로 사용합니다. 원래 저는 십오 퍼센트로 넣고 돌렸는데 요즘 흐름 덱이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이 라운드까지 방패가 만약 안 나오면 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 일 퍼센트를 내리게 되었고요. 그렇다고 축복필드 십사 퍼센트와 십오 퍼센트 뭐 별 차이 없겠지 생각하고 써봤는데 상당한 차이는 있었어요. 그만큼 이 맑은 칸과 흐린 칸에 어떤 주사위를 넣는지 또 이 확률에 대해서 어, 고라운드로 점점 갈수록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진다라고 어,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뭐 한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만약 흐린 칸에 적응을 넣으면 핵을 합치는 게 말리겠죠? 인생 꼬이는 것처럼 말린단 말이에요.
만약에 시간 역행을 흐린칸에 넣으면 그냥 망합니다. 그렇다고 조커를 넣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차피 나이트는 시간 역행으로 맞지 않으면서 고라운드로 올라갈 것이기 때문에 당연 흐린칸에 방패를 넣을 수밖에 없습니다. 축복 필드가 십사 퍼센트이기 때문에 십오 퍼센트 설정보다 일 퍼센트 더 높은 확률로 방패가 나오게 되는데, 이건 필드에 방패를 쌓이게 하는, 음, 그런 역할을 하니까 오히려 더 좋은 상황이 생길 수도 있는 거예요. 필드에 방패가 많으면 좋거든요. 아무쪼록 축복 필드의 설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어, 그리고 시간 역행을 핵방 덱에서 놓고 사용을 하면 좋은 점을 이야기하자면 가장 크게 두 가지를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핵덱이 가장 무서워하는 보스였던 슬라임의 안정적인 처리가 되겠고요. 두 번째는 개발자의 의도를 부숴버릴 수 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예전에 우리 유저들이 완전 빡쳤던 이유가 있었는데 핵 버프 먹고 나서 태지핵덱이 생기고 트로피 겨우 꼴랑 사 점 먹자고 대전 한 경기를 두 시간이나 태우는 불길한 사건들이 전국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걸 다른 게임하는 친구들한테 만약 이야기를 하면은 돈 빌려 달랠 수 있어요. 약간 어디 모자란 줄 알 거란 말이에요. 상식적이지가 않으니까. 그래서 유저들이 죽창 깎아가지고 민중봉기를 일으켰죠. 이 게임 개발자들이 다리 꼬고 크으 낮잠 한숨을 때리고 있었는데 벌떡 일어나더니 심각한 상황이란 걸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광폭화가 생겼고요. 이 광폭화 업데이트의 시초는 원래 태지핵을 겨냥한 것입니다. 맨 처음에는 태지핵이 고라운드를 가지 못하도록 중간 보스의 등장 비율을 빠르게 당겼고, 이거를 두 차례인가 패치를 진행을 했었어요. 사람들이 어, 패치노트 딱 뜨자마자 어, 어떡해 어떡해 태지핵 망할 것 같은데? 하다가 결국 태지핵은 패치에서 <laughs> 살아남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태지핵을 잡으려고 흡방핵이 생겼어요. 제가 영상으로도 올린 적이 있었는데 태지핵을 잡으려는 이 흡수 방패 핵 덱이 생기게 되면서 태지핵 입장으로는 에스피가 마르기 때문에 흡방핵을 이기기 어려웠어요. 두 달 동안 흡방핵 덱이 전성기를 보이다가 이게 늘어나니까 또 전이를 이용한 태극덱이 한때 유행을 했습니다. 전이로 핵을 잡는 거예요. 하지만 전이를 이용한 태극덱은 사용 범위가 그렇게 넓지는 못했습니다. 이게 점차 사라지게 되고 흡방핵은 끝까지 살아남았죠. 이때가 광폭화 패치 노트가 처음 뜨기 전 상황이고 결국 보스의 스킬을 강화하는 광폭화를 적용하게 됩니다. 처음부터 십오 웨이브 광폭화가 아니었어요. 사람들이 곧잘 버티고 대전 시간이 계속 길어지다 보니까 십오 웨이브로 광폭화 라운드를 앞당기게 된 겁니다. 뭐 결국 흡수 방패 핵은 흡수를 또 너프를 시키면서 이 덱이 고층으로 가지 못하게 죽여버렸고, 왜냐면 흡수는 만만하거든요. 전설이 아니기 때문에 언제든지 너프를 먹여서 어, 죽여버려도 되는 주사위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고층으로 가지 못하게 개발자들이 계속해서 업데이트 패치를 진행을 해왔던 거예요. 자, 광폭화는 보스 스킬을 강화해서 유저들이 고층으로 가지 못하게 하는 어, 백일일 퍼센트 게임사 측의 전략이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고층을 돌파하는 핵 주사위를 버프했다가 너프를 먹이고 다시 버프를 한 상태라서 핵 자체를 다시 건드리는 거는 유저들의 반발이 매우 심했을 겁니다. 그렇다고 고층을 가는 덱이었던 테달 덱에 달을 너프하게 되는 건 게임사 측이 아마 수익에 큰 영향을 끼칠 것이라고 판단을 했었던 것 같아요. 게임사는 대전의 시간을 단축시키는 것을 레온과 나이트 같은 보스들에게 맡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간 역행이 출시되기 바로 직전까지는 또 그게 먹혔어요. 다른 건 몰라도 레온의 싸다구 갈기기 두 방 이 스킬 굉장히 무섭죠. 또 나이트의 무조건 필드 바꾸기, 매지션의 좀비 힐, 이 세 가지가 광폭화의 치명적인 스킬들이고요. 이런 스킬들을 버티지 못하고 유저들이 쓰러지고 있다가 지금 님들이 보고 있는 이 덱이 생기게 된 거예요. 특히 시간 역행의 역할은 고층을 돌파하는 데 있어가지고 절대적입니다. 이 덱은 상당한 고스펙을 필요로 하는 덱이에요. 필수적으로 핵은 십일 클래스 이상이어야 되고 크리도 이천 수준이 안정권이고 방패 클래스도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나요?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꼭 눌러주시고 오복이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